안녕하십니까. 진로진학의 나침반의 신동우입니다. 아, 요즘은 아침 저녁으로 많이 좀 쌀쌀한 것 같습니다. 그 대학에서 제일 좋아하는 학생이 어떤 학생일까요? 어, 이, 물론 뭐 공부 잘하는 학생입니다. 하지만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하는 전형의 이제 특징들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학부모님들은 매번 그 특목고 자사고 오, 육 등급과 일반고 오, 육 등급의 차이, 아, 특목고의 아이들은 당연히 이제 그 모의고사 성적이 매우 높죠. 높습니다. 뭐 이, 삼, 뭐 못해도 이, 삼, 삼 등급, 잘하면 일, 이 등급, 뭐 이렇게 해도 가니까요. 하지만 이제 일반고 오, 육 등급은 그렇진 못하죠. 하지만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어, 사실 그 못한 아이들도 뽑아주겠다는 거거든요. 일반고에. 근데 이제 조건이 있는 거죠. 학업 역량이 그만큼 있어야 한다는 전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업 역량이라고 하는 것은 성적으로 증명이 되는 게 한 가지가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당장은 여러 가지 이유로 학업 역량이 좀 처지지만 가능성 있는 아이를 선발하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 가능성은 어디에서 출발할까요? 아니, 오, 육 등급 아이가 보면 저도 이제 뭐 자료조사나 이런 걸 해보거나 또 실제 사례로 놓고 봤을 때 일반고 오, 육 등급 학생들도 음, 음, 중앙대나 한양대에 합격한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아이들은 도대체 어떤 것 때문에 합격할까인 거예요. 어떤 것 때문에. 물론 기록의 질이 좋아야 한다. 명문대 합격생 학생부 대공개처럼 거기 써있는 말처럼 써져 있어야 한다. 뭐 써져 있어야 되는 건 맞지만 도대체 아이가 어떤 행동을 해야 그, 어, 어, 일반고 사, 오, 육 등급도 경희대나 하, 중앙대나 한양대 이런 데를 들어갈 수 있을까 하느냐는 거죠. 어떤 것이 있기에. 제가 좀 전에, 어, 반강제적으로, 어, 반강제적으로 마니산에 올라간 거죠. 사실 반강제적이라기보다는 저는 역사 바로 세우기 운동본부에서 추진하는 일을 취재차 갔지만, 에, 산에 <laughs> 올라간다는 생각을 했기는 했죠. 뭐 그래도 뭐 그, 그래도 따라 올라가면 올라가지 않을까 했는데 알고 보니까 <laughs> 굉장히 험해요.
뭐 저의 체력으로는 정말 있을 수도 없는, 아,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반강제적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어찌됐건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 주에, 근데 올라갔다 오, 와보고 나니까, 마니산에 올라갔다 오니까 너무 좋았다라는 거죠. 그 느낌이. 느낌이 너무 좋고, 또 제가 코골이가 좀 심했는데 그것도 상당 부분 완화가 됐다는 거예요. 그쵸? 뭐 올라갈 때 얼마나 헉헉 됐겠어요. <laughs> 막 이러면서. 근데 어찌됐건 그런 그 즐거움이 제 머릿속 어딘가에 있고, 그래서 그 다음 주에 가까운 산이라도 가야 되겠다라고 해서 했지만, 마침 운이 좋게도 백점불태 저자 유성정 소장에게 어, 거기 갈래요? 라고 해서 오케이 콜 해서 이제 올라갔을 때, 어, 이미, 어, 제가, 어, 버스 타는데, 그러니까 집에서 전철역까지 <laughs> 걸어가는데 이미 퍼지겠더라고요. 내가 올라갈 수 있을까? 그렇지만 어찌됐건, 에, 먼저 올라가라고 하고 나는 천천히라도 반드시 올라간다라는 생각을 갖고, 어, 걸어갔, 어쨌든 이제 그렇게 갔습니다. 근데 북한, 이 역에서 내려서, 연신내역에서 내려서 올라가는 데까지, 산에 올라가는 그 초입 부분까지 <laughs> 가는 것도 힘들더라고요. 야, 정말 저질 체력이었습니다. 어찌됐건, 어, 끝끝내, 에, 올라갔고, 올라가는 도중에 정말 <laughs> 저보다 나이 많으신, 에, 어르신들이나 또는 아줌마들도 계셨고, 야, 이, 정말 그, 정말 존경스러워, 제가 평소에 존경하는 <laughs> 사람들이 막 내려오더라고요. 저는 오후에 올라갔으니까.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결국 자기주도성입니다. 자신이 해내야 하는 것들이거든요. 내가 공부를, 에, 빨리 올라가는 아이들이 잘하는 거라면 제가 비록 못 올라가지만, 그래, 못 올라간다기보다는 천천히 올라가지만 그것을 도달해 가려고 하는 목표가 있죠. 그리고 그것을 어쨌든 해낸 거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자기주도성이라는 겁니다. 대학에서 원하는 인재는 바로 이런 자기주도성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학생이 자신이 원하는 뭔가에 대해서 비록 빨리 올라가지는 못하지만, 비록 성적은 낮지만, 낮지만 조금씩 더 전진해 가는 그 학생이 그리고 그 학생의 기본 전제는 독서 역량이 있지 않으면 힘들죠. 아무런 독서도 하지 않으면서 아니면 뭐 누구나가 읽는 뭐 기껏 일 년에 한두, 한두 권, 서너 권, 네다섯 권 정도의 책을 읽거나, 물론 뭐 책의 종류에 따라도 다르겠습니다만 일반적으로 그렇지만 그렇게 해내는 학생, 천천히 가지만 자신의 목표를 향해서 한 발씩, 또 그게 이제 결국은 학업 역량인 거거든요. 그런 학업 역량을 밑받침해 가면서 이해력과, 결국은 이제 대학은 공부하려고 가는 거기 때문에 이해력과 독해력과 문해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학생이 집중력과 끈기와 인내심과 이런 것들이 길러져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런 과정에, 물론 제가 지금 학업 역량만, 학업 역량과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여기에 이제 그 인성까지도 포함되어 있는 이런 것들이 쌓여져 있을, 있는 그런 학생을 선발하기를 원하는 거죠. 근데 정작 중요한 건 이런 자기주도성이 있는 학생이어야 하는데 이 학생이 여러 가지 이유로 좌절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의 자녀들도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학부모님들이 계시다면 그런 자녀를 갖고 계실지도 몰라요. 남들처럼 빨리 올라가지 못하는 아이가, 아까처럼 성적이 좋은 아이가 산에 빨리 올라가는 아이라고 가정한다면 저처럼 느리고 중간에 쉬지만 끝까지 도전을 멈추지 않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 의지인 거죠. 근데 그런 의지를 여러 학생부의 기록에 녹여져 있어야 되는데 이럴 때 이 학생이 겪는 좌절이 있죠. 올라가봐야 <laughs> 별 볼 일 없어. 그거 해도 안 돼. 이미 야, 산에 올라가는 애들이 뭐 얼마나 많은데 체력 좋은 사람들이야 저보다 얼마 어마무시하게 많겠죠. 그죠? 그렇지만 이렇게 자기주도성을 끝끝내 관철하려고 하는 그 학생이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는 여러 가지 어떤 조건들이 있죠. 안 적어주는 선생님, 뭐, 뭐 또 뭐 여러 가지. 어쨌든 그 학생을 뭔가 도전해 보려고 하는 그 학생에게 어, 좌절을 줄 만한 단어를 사용하고 야, 성적이 안 되면 안 나, 안, 성적이 안 나오면 안 되지. 그게 뭐가 문제야. 안, 그러니까 넌 안 돼 어차피 라든지, 아니면 뭐 그렇게까지 심하게는 하지 않더라도 어찌됐건 좌절을 겪을 만한 단어들을 학생에게 입력하게 되니, 되고, 그 학생은 그 단어를 듣고 이제 <laughs> 아, 나 안 해 이러죠. 제가 늘상 얘기, 얘기하듯이 공부는 못해도 좋습니다. 대신 잘해보려는 노력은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다가 그게 흥미가 있어서 성적이 특정 과목에서 올라가기 시작하고, 그것에 대해서 어떤 의욕, 성취감이 생겨서 또 다른 과목도 바-, 보면서 공부하게 되는 것. 그런 학생들이 삼 년 동안 차곡차곡 쌓인다면 당연히 지금 당장의 성적 때문에 좌절하거나 지금 당장의 어떤 기록의 물 때문에, 어, 실망해서 도전을 멈춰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도전을 끝까지 해내는 거죠. 가보는 거죠. 아직 젊잖아요. 그죠? 아마 제가 산에 올라가면서 거기 보면 일곱 살 아이도 잘 올라가고, 뭐 청년들 뭐 삼, 이십, 삼십 대의 사람들은 뭐 그냥 너끈하게 올라갈 겁니다. 아, 이 기본 이 체력이라고 하는 것은 나이에도 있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누구나가 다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저처럼 몇십 년 동안 산 잘 안 가고 운동 잘 안 했던 사람이 몇십 년 동안까지는 아니지만 어찌됐건 그, 어, 뭐 십오, 육 년 거의 이십여 년 동안 뭐 특별히 운동 안 하고 그냥 원래 갖고 있었던 타고난 체력을 가지고 그냥 버텨왔던 사람들에게 지금 다시 운동한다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지만 어찌됐건 그런 작은 성취감으로 인해서 하나씩 도전해 가려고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이전에 제가 다이어트 한다는 것과 물론 일맥상통하는 관점에서 계속 가는 거지만 어찌됐건 우리는 우리 학생들이 에, 어떤 도전을 멈추지 마라. 성적을 올리겠다는 도전을 멈추지 마라. 근데 그 성적을 올리는 것을 아, 아, 어쨌든 뇌 훈련도 필요한 거잖아요. 뭐든지 다 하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못하는 학생이라면 정말 자신이 좋아하는 과목이라도 그것이 설령 체육이든 음악이든 미술, 음미체라도 성적이 좋든, 제가 학교 생활 기록부를 보면서 음미체가 <laughs> 나쁜 아이들을 가끔 봅니다. 어, 내신 성적은 매우 좋은데 음미체가 매우 나쁜, 매우 나쁜 경우는 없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나쁜 케이스들이 꽤 있습니다. 그때 학생들에게 꼭 질문합니다. 음미체 왜 안 했니? 그러니까 학생의 본심을 듣고 싶어서 거기에 합당한 이유라면 그냥 넘어가지만 그렇지 않다면 좋은 대학을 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학생은 불성실한 학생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 물론 그, 그 음미체나 또는 특정 과목에서라도 열심히 하는 것, 또 에, 제가 어떤 특정 과목에 대해서 부족한 학생들이거나 특정 과목을 잘하는 학생들에 대해서 꼭 질문을 합니다. 왜 그런지. 역시 그것이 입학사정관이 바라보는 학교생활 기록부일 거기 때문에 그것을 확인하는 작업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 학생 여러분, 이 뭐 이제 중간고사, 중간 지필고사도 있고 또 기말 지필고사도 있고 당장은 공부 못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부를 잘해보려는 노력을 멈추지 마라. 그리고 그런 성과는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다. 그것은 기록으로도 나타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런 노력이라도 있으면 선생님들은 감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 대 사람의 관계에서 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당연히 어른이 이 학생이 비록 공부를 못하지만 정말 잘해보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는다고 멈추지 않고, 비록 성적은 낮지만 독서 역량을 넓혀가면서 확장적인 사고를 해가는 학생이라면, 또는 성적은 비록 낮지만 남들 다 주는 뭐 어, 예를 들어 수행평가 점수를 기본이지만 애가 매우 특별하게 뭔가 만들어 온 게 있다면, 그렇다고 뭐 이쁘게 글씨색 칠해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정말 사고가 매우 어, 얘는 좀 달라 라고 하는 것을 주는 학생이라면 기록물이 좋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 노력을 멈추지 말아, 말라는 거죠. 또 그 기록을 좀 더 빨리 달성해 가기 위해서는 교사하고의 협업 아니면 교사하고의 소통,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죠. 이랬을 때 역전이 가능한 학교생활 기록부가 완성이 되고, 또 그, 그것이 기록뿐만이 아니라 성적으로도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만약에 여기에서 어떤 학, 이게 사실 학생들마다 다 처한 위치나 처한 환경이 다 다릅니다. 어떤 학생의 경우에는 특정 과목만 잘하는 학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학생이라면 그 옆에 과목으로 넓혀가야 되는 거죠. 그게 자기주도성이니까요. 대학은 성적이 좋은 학생을 선발하기를 원하고, 성적이 좋은 학생뿐만이 아니라 자기주도적으로 공부를 해가는 학생, 그 학생을 정말로 원하거든요.
학생부 종합전형에 이제 수시가 이제 올해의 경우에는 좀 다릅니다만, 수시가 예전에 보면 이제 좀 빨리 일정들이 마무리되고 난 다음에 학생들이 그렇게 많이 논다 그래요. 그러면 이제 대학에 들어와서 아이들을 보면 학생부 <laughs> 종합전형이나 학생부 교과로 들어온 애들, 아, 교과로 들어온 애들 중에 수능 최저가 있으니까 수능을 공부할 거 아니겠어요? 교과의 경우에. 근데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 논술도 이제 수능 최저가 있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에는 수능 최저가 없이 들어오다 보니까 애들이 공부, 손, 공부에 손을 놓는 모양이에요. 이제 올해의 경우는 살짝 다릅니다만. 그러니까 손을 놓게 되니까 아이들이 이제 대학에 들어오자마자 헤맨다는 거예요. 공부에 손을 놓고 있었으니까. 근데 여기에서 성적이 좀 높은 상, 더 상위권의 대학들이라면 아, 당연히 이제 독서라도 했겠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화, 아, 아, 했을 확률이 <laughs> 훨씬 더 높죠. 그러니 그런 말이 잘 안 들어오지만 그보다 조금 더 낮은 대학의 입학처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학생부 종합전형, 그러니까 뭐 올해 고삼이라면 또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이나 어, 또 학생부 교과로 합격이 뭐 너무 명백해진 학생이라도 어, 공부를 잘해보려는 이해력과 문해력을 어, 이, 높이기 위한 확장적인 사고를 계속해 갈 그럴 필요성이 있다. 대학은 그런 어, 학생을 원하고 사회도 그런 사람, 그런 인간을 원하죠. 계속해서 발전해가는 사람을 원하지 발전이 멈춰진 그 학생을 또는 그런 사람을 원하는 곳은 아무데도 없습니다. 오늘 제가 뭐 어, 얘기를 하면서 잠깐 어, 저의 얘기를 빗대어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자기주도적인 학습 태도, 그 다음에 뭔가 도달해 가려고 하는 자기 목표의식, 그 다음에 그런 성취감을 누려보려고 하는 도전의식, 이런 것들은 우리 학생 모두에게 필요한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이 쌓여서 결국 학생부의 기록도 달라지게 만들게 될 거다. 또 고삼의 경우에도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 고등학교 삼 학년에 이 학기니까 이제 기록이 끝났습니다. 근데 냉정히 생각해보면 <laughs> 내년에 재수할지도 모르잖아요. 아, 물론 안 할 확률이 더 높지만 재수하는 학생도 있는데 여건이 어떻게 희한하게 바뀌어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또 원서를 낼 수 있는 학생도 있습니다. 그러려면 삼 학년 이 학기에 학교생활 기록부도 좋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만한 노력들을 끊임없이 계속해 가는 것, 이것은 우리 인간 세상에 정말 필요한 역량이고 능력인 거죠. 그런 것을 길러져 있어야 우리 삶이 편해집니다. 아, 그런 거 명심하시고, 명심해서 우리 고삼 학생 여러분도 뭐 고등학교 일, 이 학년이야 말할 것도 없고요. 또 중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중학생 그 대학에 들어갔을 때 에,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입학한 학생들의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했듯이 이제 중학교 학생들의 경우에 이제 대학이 결정됐, 그러니까 고등학교 결정이 이제 아직 전이지만 특목고 자사고를 갈지 뭐 이런 문제도 또 남아있지만 어찌됐건 자신을 개발해 가려고 하는 도전, 자신을 갈고 닦는다는 도전, 이것만큼은 멈춰서는 안 됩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